자, 강원도 어달산 봉수대 올라가는 길이에요. 여기 장난 아닙니다. 완전 밀림, 밀림까지는 아니고, 야, 길이 아주 꼬불꼬불합니다. 가볼게요. 아, 자, 이게 뭐가 나오, 저 멀리, 자, 동해바다 보이고요. 저 어디로 가, 이거 뭐야, 뭐야. 자, 이쪽입니다. 맞나? 아이고, 자, 다 저쪽으로 올라갑니다. 자, 멀리 저 바다가 보이고요. 하하, 이게 맞는 건가? 자, 여기 뭐, 뭐가 있는데 한번 볼게요. 봉화대 등산로. 현 위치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올라가야 돼요. 이게 바퀴가 지나간 자국이 있는데, 야, 이런데 <laughs> 일반 차로 올라가는 사람들, 글쎄, 예. 제 차로 가는 거는 그닥 실례예요. 그냥 걸어서 올라갈게요. 아이고야. 생각보다 길이 험합니다. 아, 여기까지 올라왔는데, 아이고야. 길이, 야, 이게 무슨 뭐 소보루빵 무슨 뭐 바삭바삭 그런 것처럼, 아, 장난 아니야. 와, 아, 씨. 와, 아, 막 뛰어 올라봐, 씨. 아, 나. 와, 아, 대박. 야, 아, 끝이 보입니다. 와, 씨. 근데 올라가는 사람이 한 명도 없냐? 와, 여기 막 풀이 자라네. 와, 대박. 야, 올라왔어요. 아, 올라왔어, 내가. 올라왔어. 아, 씨. 풍경은 졸라 좋네. 바로 이곳이 고려 조선시대 때 봉수대입니다. 자, 봉수대 한번 볼게요. 자, 동해 어달산 봉수대입니다. 아, 시간이 참 많이 지났죠? 아, 이쁘게 잘 꾸며놨네요. 여기 풍경은 진짜 끝내줍니다. 뻥 뚫린다! 올라오면 이쁘긴 이뻐요, 진짜. 하하. 어? 근데 이쪽에 뭐야, 반대쪽에 잘 닦여진 좋은 길이 또 있었네? 뭐지? 아, 나 씨. 젠장! 젠장!